제가 느끼는 거는 이 예산 문제와 관련하면 OECD 평균을 치면 스웨덴이나 이쪽에 유럽은 굉장히 높아요. 굉장히 높고 OECD 평균을 가지고 장애인 복지 지출 예산은 OECD 국가 내에 한국은 저 밑바닥에 있는데, 근데 이게 예산이 많으면 많으면 좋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면 뭐 너것들이 다 가져가냐 뭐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한국은 OECD 경제에서 경제 성장이, 경제 능력이 11위라는 겁니다. OECD의 11위인데 장애인에 대한 예산 지출은 OECD 저기 30 몇 국의 밑에 한 국가 딱 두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예산을 그래서 없는데 더 많이 선진국처럼 다 내놓으라 이런 게 아니라 자기 경제력에 맞는 정도에 조금이라도 따라가자 이런 주장이거든요. 돈은 있는데 안 쓴다는 거예요. 돈이 없는데 안 쓰는 게 아니라. 이게 다른 데 뭐 더 많이 쓸 것이 많겠죠. 그런데 돈이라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, 그래서 더 많이 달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이 정도의 양심적인 수준은 쓰라 라는 게 지금의 3배를 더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. 한국 상황은.